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우리 한 번 더 인사할까요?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이니까요. 눈을 마주치시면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탄생이 기쁘시죠? 아멘이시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성탄 전야입니다. 기쁜 날이죠. 아주 아주 기쁘고 또 예수님의 탄생을 경건한 마음으로 준비해야 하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요즘 저는 이제 거리를 좀 걸으면서 묘하고 생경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온 세상이 성탄을 맞이하고 있잖아요. 화려한 조명이 거리를 밝히고 있고, 캐럴이 울려 퍼지고 있고, 사람들은 크리스마스 쇼핑을 하고 있고, SNS에는 예쁜 트리 사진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세상은 성탄을 분위기로 맞이해요. 분위기로 맞이하고 있어요. 성탄의 느낌을 즐기는 겁니다. 분위기에 취해 있는 것이죠. 동시에 세상은 성탄을 분주함 속에서 마주합니다. 연말 회식도 있고요, 마감도 있고요, 그리고 일정이 막 폭주하기 시작하죠. 굳이 뭔가를 해야 한다라는 압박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러한 압박이, 이러한 강박이 더 우리들을 지치게 하고 외롭게 하고 공허하게 만들더란 말이죠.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동시에 들었습니다. 분위기와 분주함 속에서 우리가 원래의 의미를 잊어버린 거 아닌가? 성탄의 의미가 무엇이지? 우리가 한 번쯤은 되뇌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제가 한 가지 확신하는 바는요, 교회는 세상과 다르게 성탄을 맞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탄은 우리에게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기 때문이죠. 단순한 12월 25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탄은요, 기다림 끝에 찾아온 약속의 성취입니다. 다시요. 성탄은 기다림의 끝에서 찾아온 약속의 성취입니다. 그래서 성탄은 기다림을 통해서 만나게 된 그 약속 그 자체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와 관련된 말씀을 함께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한 사람, 시므온이라는 사람을 제가 오늘 함께 소개하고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그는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아마도 수십 년을 기다렸을 겁니다. 그런데 마침내 그 기다리던 순간을 마주합니다. 바로 오늘 함께 우리가 보신 장면이 바로 이 장면이거든요. 오늘 이 시간 시므온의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의 기다림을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고, 그리고 우리에게 오신 빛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한 세 가지를 함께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기다림은 하나님이 우리를 준비시키는 시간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대지 앞에 있습니다. 시작! 기다림은 하나님이 우리를 준비시키는.
우리 본문 25절 다시 한번 보실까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아멘. 시므온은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무엇을 기다렸습니까? 이스라엘의 위로라고 하고 있죠. 달리 말하면 메시아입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거예요. 얼마나 기다렸을까요? 성경은 말하지 않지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미 그는 나이가 많거든요. 아마도 일평생 동안 기다렸던 겁니다. 평생을 대망하면서 살아왔던 것이죠. 그런데요, 시므온만 기다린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마지막 예언을 한 후에 하나님은 400년 동안 침묵하셨습니다. 이를 두고 400년 침묵기라고 하거든요. 무려 400년 동안입니다. 선지자도 없고요. 하나님의 말씀도 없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역사는, 시간은 계속해서 흘러갑니다. 페르시아가 지배하고요. 그리스가 지배하고 로마가 지배해왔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입니까? 도대체 언제 오시는 겁니까? 그런데 하나님 어떡하십니까? 침묵하십니다. 그 어떤 반응도 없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이 어떨까요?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답답하고, 때로는 울부짖으면서 원망도 했을 겁니다. 하나님의 그 침묵과 기다림 사이에서 몸부림치면서 견뎌내지 않았겠습니까? 혹시 여러분들 중에 비슷한 무언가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무언가에 대한 기도 응답을 간절하게 기다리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정의 회복, 건강의 회복, 자녀의 변화, 경제적인 회복. 그 기도의 응답이 1년, 2년, 5년, 10년, 아니 어떤 분은 더 오랫동안 기다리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때로는 하나님이 안 들으신 건가 싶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이 원망스럽기도 할 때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므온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다림은 결코 헛되지 않다라는 것이죠. 기다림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저희 가족은요, 종종 산책을 하기도 합니다. 종종 산책을 하는데 보통은 동일한 하천의 길을 걷고는 하거든요. 근데 사시사철 그 길이 항상 달라요. 같은 길이지만 아침과 저녁이 다르고 봄도 다르고 여름도 다르고 가을도 다르고 겨울도 달라요. 아주 가끔 저희 5살 난 아들이 있는데요. 엄마 몰래 아이스크림 먹고 싶을 때 아빠한테 아빠 나랑 산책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모르는 척 다 아는데도 따라갑니다.
근데 어느 날에요, 언젠가에 길을 걷다가 아이가 무심코 말하는 거예요. 아빠, 아빠, 나무가 죽은 것 같아요. 나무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리키는 곳을 딱 문득 봤더니 정말 그랬습니다. 겨울나무를 봤는데 잎도 없고 꽃도 없고 열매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니까 정말 죽은 것 같더라고요. 아무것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 멈춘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겨울 동안 나무는 무엇을 합니까? 뿌리를 내립니다. 보이지 않는 땅속 깊은 곳에 뿌리를 더 깊게 내리고 더 넓게 뻗어갑니다. 그래서 봄이 오면 더 강하게, 더 아름답게, 더 굳건하게 꽃을 피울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저는 기다림의 시간이 마치 이와 같다, 동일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는 것 같지 않지만 그 시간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준비시키시는 거예요. 우리의 뿌리를 깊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을 더 단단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본문으로 돌아와서 시므온을 보십시오. 그가 기다리는 동안 무엇을 했습니까? 25절에 보시면 의롭고 경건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의로움과 경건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의로움과 경건함은 무엇입니까? 원어의 근거에서 의역을 하면 이런 의미입니다. 의롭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기준에 자신을 맞췄다는 것이고요. 경건하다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서 조심스러울 줄 아는 모습이라고 정의할 수 있어요. 즉, 이 두 모습의 공통점은요, 하나님께 맞춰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기준에 합하다라는 거예요. 이 시므온은 스스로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상황에 낙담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깊어지는 거예요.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시선을 고정을 하고 하나님의 그 기준에 합당하게 견디면서 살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다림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준비시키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응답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응답을 받을 준비가 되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릇이 되도록 하나님은 기다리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그 시간을 원망과 불평으로 채우지 않길 바랍니다. 시므온처럼 의롭고 경건하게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면서 믿음으로 기다려 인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약속은 지연될 수 있으나 취소되지 않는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지연될 수 있습니다. 조금 늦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취소되지 않습니다. 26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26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26절 시작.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
아멘. 시므온은요, 약속을 받았습니다. 너 죽기 전에 메시아를 볼 것이다. 얼마나 놀라운 약속입니까? 그죠? 수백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 중에 그 어느 누구도 메시아를 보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시므온이 그 약속을 받은 거예요. 얼마나 감격스럽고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죠. 약속을 받았다고 해서 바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므온은 기다리게 된 겁니다. 평생을 기다리게 된 거예요. 그는 감정으로 기다린 게 아닙니다. 약속에 근거해서 기다린 겁니다. 아마 이런 마음으로 기다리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그러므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저는 이 부분이 얼마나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종종 그렇거든요. 약속 받아요. 응답 받고요. 처음에는 확신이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조금씩 흘러가면 약속이 흐려지는 거예요. 처음에는 분명히 확신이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 정말 그럴까? 라는 의심이 들기 시작하고 혹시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닐까? 그거는 내 안에서 나에게 하는 소리가 아닐까? 라는 마음으로 흔들리게 되는 거예요. 근데 시므온 흔들리지 않았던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약속을요, 진짜 꽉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꽉 붙잡았기 때문에 그래요. 약속 믿고 꽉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설피가 아니라 이왕 붙잡는 거 꽉 잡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고 지치지 않으시고 정확하고 완벽하게 예언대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미가서 5장 2절에 보면 예언하셨습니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것이다. 이루어졌습니다. 이사야서 7장 14절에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루어졌습니다. 이사야서 11장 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것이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500년이 지나도 물론 그 안에 시간은 있었지만 한 말 1.1획도 변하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늦어도 이루어집니다. 성경은 기다림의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노아는 120년 기다렸고요. 아브라함은 25년 기다렸고요. 요셉은 13년 기다렸고요. 그리고 모세는 40년 기다렸습니다. 이 기다림들은 체념이 아니었습니다. 신뢰였습니다. 상황을 바라보지 않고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바라봤기 때문에 이것은 버틸 수 있었던 기다림의 시간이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장충의 성도 여러분, 어떠신가요? 개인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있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까?
이미 주신 하나님의 응답이 있습니까? 그것을 놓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꽉 잡고 꽉 잡고 믿음으로 인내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그 말씀과 약속 붙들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성탄은 기다림의 끝, 예수는 빛이다 라는 것입니다. 27절 우리가 한번 보시겠습니까? 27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아멘. 드디어 그 순간이 온 겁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시몬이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그때 마침 마리아와 요셉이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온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타이밍입니까? 그렇죠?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완벽하신 계획입니다. 28절, 29절 시몬이 예수를 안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다 이뤘습니다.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라는 고백인 겁니다. 시몬은 평생 이것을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보았고 이 기다림이 끝이 난 것이죠. 그리고 나서 시몬은 계속 고백합니다. 30절부터 32절입니다. 이것은 우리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30절부터 32절입니다. 시작. 지배하시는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아멘. 아멘. 여기서 주목할 단어가 있습니다. 만민과 빛입니다. 빛. 만민과 빛. 시몬은 깨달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단지 이스라엘만을 위한 구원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모든 민족, 모든 사람을 위해서 만민을 구원할 구원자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또한 더불어서 예수님이 모든 사람들의 빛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유대인도 이방인도 부자도 가난한 자도 높은 자도 낮은 자도 모두가 동일하게 빛이 필요하죠. 깜깜한 동굴 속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길이 있다고 가정해 보시죠. 누군가 불을 딱 켜면 어떻게 됩니까? 어둠은 물러납니다. 아무리 칠흑 같은 어둠이 될지라도 다 물러갑니다. 모두 물러갑니다. 그 순간 어떤 일이 생깁니까? 모든 것이 새롭게 보이기 시작하죠. 길이 보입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았던 장애물도 보입니다. 나아갈 방향이 보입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빛 때문입니다. 빛이란 이런 겁니다. 시몬의 기다림은요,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가 기다렸던 모든 순간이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에 모든 게 해석되었습니다. 아, 빛을 위해서 내가 기다렸구나. 이분을 만나기 위해서 내가 기다렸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준비시키셨구나.
요한복음 8장 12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이라는 빛이 우리의 인생을 딱 비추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어두웠던 과거가 해석되기 시작합니다. 아, 그때 그 고난이 지금 나를 이렇게 준비시키기 위해서 있었던 거구나. 오히려 그 아픔과 어려움이 나에게 오히려 은혜였구나라고 예수를 통해서, 예수의 빛을 통해서 우리가 해석이 되는 겁니다. 더불어서 막막했던 현재도 새로운 의미가 생깁니다. 지금의 기다림, 지금의 어려움 결코 헛되지 않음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금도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빛이 비춰지면 이걸 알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불안했던 미래도 소망이 보이게 될 겁니다. 왜요? 빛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내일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왜요? 약속하신 분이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빛으로 우리의 인생을 비춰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기다림은 우리를 준비시키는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지금 기다리고 계십니까? 누군가는 기다림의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준비시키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때가 되면, 그 때가 되면 그 기다림의 의미를 다 깨닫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은 지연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취소되지 않습니다. 여러분께서 붙잡고 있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놓지 마시길 바랍니다. 꽉 붙잡기 바라요. 흔들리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신실하신 분이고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다림의 끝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기다림의 끝이자 모든 어둠을 밝히시는 빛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비추실 때 기다림은 해석되고 삶은 밝아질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 삶 가운데 어둠이 있습니까? 이해되지 않는 어려움이, 기다림이 있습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주님, 다시요. 주님, 당신만이 내 인생의 빛입니다. 당신이 내 기다림의 끝입니다. 당신의 약속만을 신뢰합니다.
아멘이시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시작하면서 우리는 메리 크리스마스로 밝게 인사를 했습니다. 우리가 성탄을 맞이하면서 오늘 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것일 겁니다. 시므온이 평생토록 기다렸던 그 빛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도 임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니, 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오늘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복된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다림에, 여러분의 어둠에, 여러분의 고난에 예수께서는 이미 오셨습니다. 그리고 시므온이 예수를 안고 성전을 나섰듯 오늘부터 우리는 예수를 마음에 안고 마음에 품고 이 예배당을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세상의 화려한 조명과 분위기에 휩쓸리지 말고, 세상의 그 바쁜 분주함에 지치지 말고, 진짜 성탄의 의미, 빛 대신 주가 오심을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는 한 주, 또 내일 성탄, 진정한 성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 오셨습니다. 약속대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열방의 빛이십니다.